지수법칙 다섯 번째 강의로 지수의 특수계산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앞에서 좀 설명드렸지만 이 지수는 두 가지를 표시하죠. 우리가 A에 이렇게 M이라고 나오면 요 전체를 뭐라고 얘기해? 큰 의미에서 요걸 지수라고 얘기를 하고, 또 A를 뭐라고 얘기해요? 밑이라고 얘기하죠. 여기 있는 M을 작은 의미에서 요걸 또 뭐라고 얘기하고 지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번 강은 요 작은 의미에서 이 지수들의 뭐에 대해서 알아본다? 요거의 사칙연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당연히 여기 있는 지수의 뭐예요? 사칙연산도, 그죠? 전체의 지수의 뭐 지수 법칙을 쓰겠죠. 여기도 뭘 쓴다? 지수 법칙을 쓸 거야. 됐죠? 그래서 이번 강은 아, 여기 나와 있는 여기 요 표에서 봤듯이 여기 해당되는 작은 의미의 지수의 뭐에 대해서 알아본다? 사칙 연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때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얘네들을 뭐한다? 사칙 연산을 뭐한다? 정리 작업해야 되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가볼게요. 자, 작은 의미의 지수의 더하기 빼기는, 자, 지수 법칙 뭐 쓴다? 여러분들 더하기려면 밑이 같으면서 곱하기로 가면 되겠지. 큰 의미에서 이 지수의 밑이 같으면서 곱하기인 경우 더하기가 생겨 안 생겨? 생기겠지. 빼기는 나누기를 쓰면 생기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요 작은 의미의 더하기 빼기를 하려면 무조건 요 공식을 써야 되는 거야. 요 공식 쓰면 더하기 빼기를 만들 수 있어. 그럼 뭐가 같아야 되겠어? 뭐가 같아야 돼? 중요한 거 뭐가 같아야 돼? 밑이 같게끔 무조건 만들어야 되는 거. 뭐가 같게끔? 밑 같게끔 만들어야 되는 거야. 됐죠? 자, 중요한 거는 뭐다? 곱하기와 나누기예요. 이 곱하기와 나누기를 못해서 어려운 거야. 자, 곱하기와 나누기 뭐 쓴다? 등식의 성질 쓴다. 등식의 성질. 등식의 성질에서 우리가 어떤 수 A와 B가 있으면 등식의 성질은 똑같이 양변에 뭔가 해주는 거야. 양변에 뭐 미분한다든가 양변에 적분한다든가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한다, 뺀다, 곱한다 이런 애들이야. 그때 양변에 똑같게 뭘 해줄 수 있다? 지수승을 해줄 수 있다. 양변에다가 여기 지수 X승, X승을 이렇게 해줄 수 있다. 그러면 이렇게 해주는 순간 보세요. 이렇게 해주는 순간 뭐가 만들어지는 거야? 곱하기나 나누기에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이해 갔어요?
예를 들어서 A의 X가 B의 삼 승이야. 그럼 나는 X분의 삼을 만들고 싶어. B의 X분의 삼을 만들고 싶어. 이거 지금 뭐가 나누기가 구성돼서 안 돼. 됐죠? 그럼 난 양변에 뭔 짓 해줘? 뭔 짓 해줘? X분의 일. 뭐 해줘? X분의 일을 해주면 지수법칙 써보세요. 쓰니까 뭐가 여기는 A는 B의 X분의 삼. 나누기를 만들어냈잖아. X분의 삼이라는 나누기를 만들어냈지. 그래서 지수승을 해주면 당연히 이렇게 곱하기나 나누기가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곱하기 나누기 만들어진 다음에 정리 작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 정리 작업을 이 지수법칙 알아 몰라? 알죠. 여러분들이 외우고 있는 지수법칙 여기에 두 개랑 여기 나오는 세 개 있어 없어? 얘네들 다 합치면 이게 지수법칙 끝이야. 근데 그 작은 의미의 지수의 더하기 빼기는 요 법칙 세 개를, 요 법칙 두 개를 쓰는 거고, 그죠? 곱하기 나누기는 뭐 쓴다? 이 법칙을 쓰는 거야. 뭐 할 때? 등식의 성질 적용한 다음에 이제 정리 작업할 때 요 세 가지 공식을 써갖고 뭐 한다? 곱하기나 나누기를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이해갔어요? 자, 이게 끝이에요. 그럼 나는 작은 의미의 사칙 연산할 때 더하기 빼기는 요 공식 쓰면 되고, 곱하기와 나누기, 곱하기와 나누기는 반드시 등식의 성질 쓰면서 정리 작업은 지수법칙 요거로 정리 작업한다. 끝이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 가서 확인 작업 해보자고요. 자, 문제 여섯 문제 있어요. 가서 확인 작업 해보자. 자, 그럼 첫 번째 기본 문제 일 번 가볼게요. 자, 주어진 조건이 있어요. 자, 주어진 조건 가서 확인해봤어. 문자 몇 개 이거? 문자는 몇 개? 세 개. 식도 몇 개? 세 개. 연립방정식 이거 엑스, 와이 구해서 놓으면 되는데 이게 힘들지. 그러니까 힘드니까 이제 뭐 식변형을 하는 거야. 식변형을 할 때 얘네들이 보세요. 다 뭐야? 얘네들이 다 뭐로 돼 있어? 작은 의미의 지수들이 뭐로 돼 있어? 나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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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로 구성되어 있네. 금방 우리가 배운 그 원리를 써야지 되겠죠. 이해 갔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써보자. 됐죠? 내가 x 먼저 갖고 얘를 만들려면, 그죠? 얘가 뭐로 구성돼 있어? 나누기야. 그럼 뭐 써야 돼? 등식의 성질과, 그죠? 지수법칙 써야 되겠죠. 그럼 얘 갖고 쓰는 거야. 여기다. 여기다 뭔 짓 해줘. 여기다 뭔 짓. x분의 일을 양변에 여기 다 나왔네. x분의 일, x분의 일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자, 해주니까 얘와 얘 계산돼야 안 돼? 계산되죠. 그러니까 이십칠에 x분의 일이 됐고, 정리작업 예쁘게 하자. 정리작업 예쁘게 하려면 뭐 지수의 성질 쓰면 되겠지. 얘는 삼의 몇 승? 삼 승에 얼마?
X분의 일. 지수법칙 아까 전에 그 공식 쓰니까 오, 진짜 내가 원하는 나누기 꼴 x분의 삼 요걸 만들었어 안 만들었어? 만들었네. 됐죠? 그럼 같은 방법으로 얘도 뭐 해줘? y분의 일, y분의 해줘 안 해줘? y분의 해줬어. 그죠? 해주니까 이와 같이 되고 팔십이는 삼의 몇 승? 삼의 사 승이겠죠. 그럼 올려붙여서 그러니까 요런 꼴 만들어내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지수의 나누기 꼴 y분의 사를 만들어냈어. 됐어요? 그럼 z분의 오도 같은 방법으로 여기에다 작업해줘 안 해줘? 여기다 뭐 해줘? z분의 이를 해줘 안 해줘? z분의 이를 해주니까 이쪽에 이제 나누기 형성되는 거야. 그죠? 이렇게 만들었어. 돼 안 돼? 되죠. 그럼 이제 내가 만든 얘네들이 구성됐어 안 됐어? 구성됐지. 그럼 얘네들을 빼기로 하려면 아까 전에 더하기 빼기는 밑이 같아야 되겠죠? 이해갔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정리 작업 딱 했어. 정리 작업 했는데 보세요. 자, 여기다 뭐로 만들어야 돼? 빼기로 만들어야 되겠네. 빼기로 만들면 진짜 밑 전부 다 똑같아 안 똑같아? 같죠. 같을 때 빼기 빼기 이거니까 나누면 되겠죠. 됐죠? 그 좌변을 좌변 여기 좌변 구성하는 애들은 뭐 하면 돼? 이렇게 나누면 되고 또 우변 우변끼리 뭐 하면 돼? 나누면 되겠네. 그럼 이제 지수법칙 밑이 같아 안 같아? 같으니까 나누기는 빼기로 갔어 안 갔어? 빼기로 갔어. 그럼 얘 계산하니까 삼의 일 승이래. 그럼 이제 비교하면 되겠죠. 요 값은 바로 얘다. 그래서 이 값은 일이라는 걸서 금방 찾았어 안 찾았어? 이렇게 다 구하면 끝났어 안 끝났어? 끝났죠. 아무것도 없네. 그죠? 자꾸 어려워져요. 이제 순서대로. 자, 그 다음 것도 보세요. 이 번도 보세요. 자, 이와 같은 식이 성립할 때 x분의 육 더하기 y분의 삼 플러스 z분의 일을 구하래. 근데 얘네들이 알고 보니까 여기들의 지수로 구성됐어 안 됐어? 지수로 구성돼 있네. 근데 얘네들이 나누기와 뭐로 돼 있어요? 나누기와 더하기로 돼 있죠. 그죠? 먼저 나누기부터 찾아야 되겠죠. 나누기는 찾으려면 뭐 해야 되겠어? 양변 지수승을 해야지 찾겠죠. 그죠? 그럼 똑같은 방법 그대로 쓰면 되겠네. 자, 얘 이꼴 칠 쓰고 쓰고 쓰고. 그죠? 자, 양변 지수승 양변에 뭐 해줘? x분의 일, 그죠? x분의 일 해줘 안 해줘? 해주면 어, 돼 안 돼? 된대. 여기 육까지 있어요? 육까지 있으면 x분의 육을 해줘야 되겠네. 이렇게. 이제 칠에선 절대 육이 안 나오니까. 그죠? 이렇게 딱 했어. 그러니까 칠에 x분의 육은 a의 육 승. 됐죠? 그럼 얘도 똑같아. 똑같이 y분의 삼이 있어야 돼. 그럼 여기다 뭐 해줘? y분의 삼. 여기다 뭐 해줘? y분의 삼. 그럼 칠의 y분의 삼은 돼, 안 돼? 칠의 y분의 삼은 요거 계산하면 되겠지. 지수 아까 전에 지수 법칙 쓰면 되는 거야. b의 육 승. 그럼 z도 만나까지 해서 이렇게 했어, 안 했어? 했어.
됐어요? 근데 얘네들이 다 뭐로 돼 있어? 더하기로 돼 있죠. 더하기로 되려면 밑이 같아야 되겠죠. 오, 이쪽에 있는 곱하면 더하기로 가겠네. 그죠? 그럼 칠에 뭐 나와 요거? x분의 육 플러스 y분의 삼 플러스 z분의 얼마? 이는 얘 해보세요. 얘 지수가 같으면 a, b, c의 몇 승이 돼? 육 승이 되겠네. 됐어요? a, b, c에 나왔네. 사십구래. 사십구는 칠의 몇 승이야? 이 승이죠. 그러니까 칠의 몇 승이 되는 거야? 십이 승이 되겠네. 칠, 칠 갖고 그럼 얘랑 얘랑 같아야 되겠죠. 그죠? 이 값은 우리가 원하는 이 값은 얼마다? 십이다. 쉽게 해줄 수 있겠죠. 그래서 삼 번 이렇게 고르면 되죠. 자, 여기까지는 쉽네. 이제 천천히 어려워져요. 자, 그 다음 거 또 한번 가보자고요. 자, 기본 문제에 이로 넘어왔어. 자, 삼 번 볼게요. 삼 번 보시면, 자, 여기 보세요. 보시면 십에 여기 지수에 뭐가 돼 있어? 복잡하게 돼 있네. 그죠? 그죠? 뭐 나누기도 있고 더하기와 빼기도 있죠. 됐어요? 아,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 보세요. 연립방정식 풀 수 있으면 좋아. 문자 몇 개, 두 개, 식 몇 개, 두 개야. 연립방정식 맞아 맞아. 여기서 A하고 B 구해서 여기다 놓으면 되는데 이게 너무 힘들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식 변형을 해야 되는 거야. 변형할 때 아까 전에 그 제가 제시한 거 있죠. 더하기 빼기는 어떻게 하고 곱하기 나누기는 어떻게 할 건가 그거 쓰면 되는 거야. 됐어요? 자, 그럼 이제 가볼까? 자, 맨 먼저 여기 빼기와 뭐부터 해야 돼? 더하기부터 만들어야 되겠네. 주어진 조건 갖고. 돼, 안 돼? 되죠? 자, 더하기는 더하기려면 뭐 같아야 돼? 밑이 같아야 되겠네. 삼십, 삼십 같은 같아. 요게 둘이 뭐 하면 되겠어? 더하기 밑 삼십 같네? 곱하면 나오겠네. 좌변 곱하면 얼마? 얘 될 거. 우변 곱하면 십오. 어, 더하기 만들었어. 또 얘도 만들어야 되겠죠? 얘는 일에서 일은 A가 여기 있으니까 밑이 같아야 되니까 일은 어떻게 만들어? 오, 삼십의 일 승은 삼십 써갖고 만들면 되겠네. 삼십의 일 승은 삼십, 예. 이번에는 빼기니까 나누면 되겠네. 왜? 밑이 같을 때 나누면 뭐가 일어난다? 빼기 형성되는 거야. 그럼 나눠봐서 나누니까 일 마이너스 A는 나누니까 십이야. 여기까지 됐어요? 이제 복잡하니까 지우고. 그럼 요거 해결했어. 근데 내가 필요한 거는 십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얼마가 필요한 거, 여기 일이 필요하네. 요거, 요거 먼저 만들어야 되겠네. 근데 이미 여기 만들어 놨어. 만들어 놨죠. 여기에 뭔 짓 해주면 되겠어? 만들어 놨어. 여기 만들어 놨잖아요. 그죠? 뭔 짓 해주면 되겠어? 여기 일 마이너스 a분의 일을 해주면 되겠네. 양변에 일 마이너스 a분의 해줘 안 해줘? 양변에 이렇게 해줬어. 해주니까 요놈은 없어져 안 없어? 없어지죠. 그러니까 십의 일 마이너스 a분의 일은 얼마다? 삼십이다. 끝났네. 그럼 난 여기까지 만들었어. 근데 내가 만드는 건 얘가 아니야.
A 플러스 일이 있어 없어? 여기다가 이제 뭐 해줘? 곱해줘야 되겠죠. 왜? 일 마이너스 a분의 일 곱하기 a 플러스 b를 해줘야 되겠네. 그러니까 저 곱하기로 가는 거야. 여기에 뭐 해줘? A 플러스 b로 가. 그럼 여기에 뭐 해줘? 지수승을 해줘야 되겠죠. 항상 얘기했잖아. 곱하기나 나누기는 지수승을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요 꼴 됐었는데 됐죠? 여기다 뭘 해줘? 지수승을 해줘야 되는 거야. A 플러스 b 여기다 뭘 해줘? A 플러스 b를 해줘야 되겠지. 그래야지 곱하기 형성도 곱하기. 돼, 안 돼? 되죠? 그래서 여기에다 양변에 뭔 짓 해줬어? A 플러스 A 플러스 B 해줬어, 안 해서 해줬지. 그럼 좌변은 내가 원하는 그게 될 거고 우변만 계산하면 되겠네. 우변은 그죠? 계산하니까 삼십의 A 플러스 B 이미 구했어 안 구했어? 십오 구해놨잖아. 그것도 십오 넣으면 되겠네. 그러니까 이 값은 삼십의 A 플러스 B고 십오다. 뭐 쉽게 구할 수 있겠네. 뭐 할 것도 없잖아. 이해갔어요? 자, 그 다음 거. 자, 사 번도 보세요. 자, 사 번도 보시면 주어진 조건이 이렇게 있어. 주어진 조건의 문자는 뭐야? 문자는 세 개, 식은 딸랑 몇 개? 식은 두 개네. 문자 붙은 게 식이에요. 두 개네. 문자가 식보다 많아. 못 풀어. 비례식이야. 기가 막히게 맞춰놔야 돼. 이거 맞춰놔. 그럼 여기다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자, 근데 주어진 조건 보세요. 얘네들이 너무 피곤해. 항상 여러분들 이 지수, 이 여기 있는 지수의 사칙 연산 쓰려면 나누기 꼴로 만들어야지 편해. 그럼 얘는 지금 더하기 곱하기로 구성되어 있지, 등식이. 나누기 꼴로 만들면 어떻게 되죠? 양변에 엑스와이로 나눠. 나눠. 이렇게. 여기 요렇게 요렇게 양변에 나누는 거야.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엑스분의 일 플러스 와이분의 일은 일이다. 이게 편한 거야. 어차피 요식과 요식은 같은 식 맞아 안 맞아? 같은 식이지만 지수의 사칙 연산할 때 이렇게 나누기가 편한 거예요. 됐어? 그럼 이제 끝났네. 그래서 나는 요거로 만들었어. 그럼 난 얘네들이 어떻게 구성돼야 돼? 요거 나누기와 뭐로 구성돼 있어? 더하기로 구성돼 있지. 나누기 먼저 만들어야 되겠네. 그럼 여러분들 항상 요렇게 비례식 나오면 요거 K라고 놓고 풀면 편한 거야. 돼요? 그러면 자, 요렇게 하고 X, X분의 일 만들고 요렇게 하고 Y분의 일 만들면 되겠네. 자, 요렇게 요렇게 됐었는데 됐죠? 그럼 양변에 지수승 분의 일 만들려면 지수승 하라 했죠. 요렇게 X분의 일 해줘. 요거 형성됐고 마찬가지야. 여기도 뭐 해줘? Y분의 일, Y분의 일 해줘 안 해줘? 해줘. 이거 만들었네. 됐어요? 자, 그럼 지우고 내가 쓰는 건 얘야. 그래서 두 개를 만들었어. 요거와 요거 만들었어 안 만들었? 만들었죠. 그 다음에 이제 뭐로 가야? 더하기로 가야 될 거 아니야. 더하기는 뭐 해야 돼? 지수법칙 밑이 같아야 되네. 밑이 케이케이 같아 안 같아? 같이. 좌변은 좌변끼리 곱해. 그럼 K 얼마? X분의 일 플러스 Y분의 일은 얼마다? 삼십육이다. 근데 이 값이 얼마래? 이 값이. 이 값이 일이야. 요게 일이야. 일.
일이니까 K는 얼마? 삼십육이니 끝났네. 이걸 내가 K라고 놨어. 얘가 얼마야? 삼십육이야. 그럼 이 식스키면 육 제트가 얼마? 육 제트가 삼십육이니까 얘는 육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Z는 얼마다? Z는 이다. 엄청 쉽게 구하네. 이렇게 쉽게 구하면 끝났어? 안 끝났어? 끝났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 지수로 구성되어 있는 사층 연산으로 돼 있었는데 돼 있죠. 이런 거는 뭐로 바꾼다? 나누기로 바꾼 다음에 아까 전에 설명드린 곱하기 나누기는 양변 지수승, 더하기 빼기는 밑을 같게 만들어갖고 처리하면 되겠죠. 됐어요? 자, 이제 점점 어려워지죠. 자, 그 다음 것도 가볼게요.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자, 오 번 문제 보세요. 오 번 문제 보시면 이와 같은 식을 주어서 문자 세 개, 식 세 개, 그죠? 여기 다 해볼까요, 한번? 문자. 여기도 있네. 문자가 몇 개? A, B, C, X, Y, Z. 문자 여섯 개, 식은 몇 개야? 식은 하나, 둘, 셋, 네 개네. 식 네 개. 문자가 식보다 많죠? 그럼 기가 막히게 맞춰놔야 돼요. 그죠? 자, 그럼 여기다가 대입을 해야 되는데 대입이 힘들어. 힘드니까 이제 기가 막힌 지수법칙 아까 전에 배운 원리를 갖다 쓰는 거야. 됐어요? 자, 그러면 얘가, 얘가 여기에 지수로 구성되어 있는데 너무 피곤하게 돼 있죠. 그래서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나누기로 만들어라 했죠. 그러니까 위아래 뭐 곱해? X, Y, Z, 여기도 뭐 곱해? X, Y, Z를 곱하는 거야. 분모 분자. 그죠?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면 나눈 거야. 됐죠? 그럼 나누면 써보세요. 이렇게 쓰니까 뭐가 돼? Z분의 일, X분의 일, Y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 돼? 안 돼? 되죠? 여기는 X, Y, Z, X, Y, Z니까 요거 됐었는데 됐네. 이해 갔어요? 항상 쓰려면 이렇게 나누기 꼴로 만들면 편하다는 얘기야. 됐죠? 이제 쉽네. 얘 이 꼴을 만들어야 돼. 그럼 이 꼴을 만들면 이렇게 이렇게 식 세 개를 써 안 써? 하나, 두 개 썼죠. 근데 내가 필요한 건 나누기가 필요해. 나누기는 지수승 해설해서 해서 분의 일, 여기도 x분의 일 해주니까 얼마? 이의 x분의 일승은 a. 똑같은 방법으로 이의 y분의 일승은 b, 이의 z분의 일승은 c. 됐죠? 그럼 나 내가 구한 건 뭐 구했죠? 내가 구한 건 요 나누기를 구한 거야. 요 나누기들이 뭐로 구성되어 있어? 더하기로 되어 있죠. 더하기로 되어 있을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
곱하면 되겠죠. 지수. 그러니까 곱하는 거 어떻게 곱해? 좌변은 좌변끼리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 곱하면 어떻게 돼? 이에 x분의 일 플러스 y분의 일 플러스 z분의 일이 되겠네. 이 값은 뭐가 돼? A, B, C가 되겠네. 됐죠? 근데 A, B, C 값 주어졌잖아. A, B, C는 지수 쓰는 게 이에 얼마가 돼? 육분의 일이 되겠네. 그럼 이 같으니까 요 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 요 값이 얼마? 육분의 일이 되겠네. 그죠? 근데 내가 구하는 이 식이 무슨 식이었어? x분의 일 플러스 y분의 일 플러스 z분의 일분의 얼마였어? 일이었죠? 식 바꾸면, 그죠? 요게 얼마야? 요게 육분의 일이 된 거잖아. 그러니까 전체 값은 역수 뒤집으니까 얼마? 육이 되겠죠. 그럼 이렇게 다 쉽게 구할 수 있겠죠. 됐어요? 어렵지 않잖아요. 그죠? 자, 이제 마찬가지로 마지막 문제도 한번 풀어보자고. 육 번 문제. 자, 이와 같은 주어지는 조건이 있는데 얘를 구하래. 문자 몇 개요? A, B, X, Y. 문자는 네 개인데 부등호, 등호 있는 거 몇 개? 세 개네? 식은 몇 개? 세 개야. 문자가 식보다 많아. 기가 막히게 맞춰놨어, 이거. 여기에 숫자 틀리면 못 풀어. 그러니까 기가 막히게 이렇게 딱 들어갖고 맞추는 거야. 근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x 플러스 이와이는 오다. 기가 막히게 사 엑스 플러스 팔 와이 구하라. 이거랑 똑같은 거야. 문자 몇 개 여러분들? 문자는 두 개, 식은 몇 개? 하나죠. 문자가 식보다 많아. 비례식이야. 비, 비로 나온 거야. 기가 막히게 사로 딱 비가 몇 배? x 플러스 이와이 대입해서 해놨어, 안 해놨어? 해놨어. 요게 오니까 답은 얼마다? 이십이다. 이게 이제 여기도 똑같은 거야. 근데 여기는 대입하니까 금방 답 나오지만 여기는 지수 법칙을 기가 막히게 써야 되는 거야. 아까 전에 그 개념으로. 자, 그럼 어쨌든 간에 한번 가보자. 누구? 나누기 만들고, 그죠? 나누기를 만들 다음에 빼기로 가야 되겠네. 돼요? 그럼 얘로 만들려면, 자, 얘부터 정리해야 되네. 얘랑 얘랑 육이 같다. 됐죠? 그럼 요렇게, 요것도 y쪽도 요렇게 정리했어, 안 했어? 정리했죠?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식 정리해서 했죠? 근데 누가 필요하죠? 얘가 필요해. 얘가 필요하려면 육은 더 이상 못 건드니까 얼마를 해줘, 양변에? 이엑스분의 삼을 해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이엑스분의 삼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해서 그럼 지네들끼리 이렇게 없어져 안 없어? 없어져. 그럼 육의 이엑스분의 삼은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곱하니까 a의 삼승이 되겠네. 이렇게 식 하나 또 안 떠 뜨네. 어려운 거 없잖아. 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얘를 만들어야 되겠죠. 됐죠? 그럼 육은 못 건드리니까 여기도 똑같이 뭐를 해줘? 그죠? 삼 와이분의 이를 해줘야 되겠네. 삼 와이분의 이. 돼요? 그럼 요렇게 삼 와이, 육에 삼 와이분의 이 생길 거고 얘 계산만 하면 되겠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계산돼야 하는데 되죠?
그죠? 그러면 이비분의 마이너스 이승이 되겠네. 얘는 얼마? 역수로 가니까 사비의 제곱분의 일 되겠네. 그래서 사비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만들었어. 안 만들었네. 자, 복잡하니까 지우고 내가 만든 거 이제 두 개, 얘랑 얘 만들었어, 안 만들, 만들었어. 그럼 얘네들이 뭐로 돼 있어? 빼기로 돼 있네. 빼기로 돼 있으면 뭐 하면 끝이야? 나누면 끝인 거야. 나눠보세요. 나눠보니까 육의 몇 x, 이엑스분의 삼 빼기 얼마? 삼와이분의 이는 자, 이렇게 나누는 거야. 에이 삼승을 뭐로 나눠? 사비의 제곱분의 일로 나눠. 그럼 여기 분의 일 요렇게 요렇게 곱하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사 에이 삼승 비의 제곱이 되겠죠. 그럼 여기 있네. 에이 삼승 비의 제곱. 이 여기 값이 얼마래? 구래. 그러면 거기다 사 곱하니까 이 값은 얼마? 삼십육이 될 거고, 삼십육은 육의 얼마? 제곱이겠지. 그러니까 요 값은 육육 같으니까 이가 되겠네. 그러니까 이 값은 얼마다? 이다. 이렇게 구하면 쉽게 구할 수 있겠죠. 엄청나게 쉽게 빨리 풀 수 있겠죠. 됐죠? 그래서 앞에서 얘기한 요거는 시험 문제 잘 내는 거야. 앞에서 얘기한 지수. 얘 나누기인 경우는 요렇게 나누기인 경우는 지수법칙 써야 되고, 그죠? 더하기 있는, 저 나누기 있는 경우는 뭐 써라서 요거로 설명할까요? 요거로. 요렇게 나누기 있는 경우는 등식의 성질 써야 되고, 등식의 성질과 지수법칙으로 마무리. 요렇게 빼기 돼 있는 경우는 지수법칙이 밑 같은 공식 쓰면 끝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죠.